안녕하세요, 앱티즌 여러분. 똑똑한 앱 문화의 선구자 AppsNEWS 앱마스터 유기호입니다. AppsNEWS 일 부에서는 지난 한 주간의 앱스토어 순위 차트를 살펴보고 앱마스터 초이스 앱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그럼 먼저 지난주 유료 어플 인기 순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일 위는 교육 앱이 차지했네요. 갑자기 말되는 영어 문법 세상입니다. 이거 삼십만 다운로드 달성했다더니 결국 일 위까지 했네요. 제가 이거 해봤거든요. 근데 어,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성실하네? 어, 정말 일 위를 달성할 수 있을 만큼 마땅한 앱인 것 같습니다. 이 위는 레이싱 게임 미니모터 레이싱이고요. 삼 위는 여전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라디오 알람 시계입니다. 그리고 이십 위의 디자인 유어바디가 눈에 확 띄는 거 보니까 아, 이제는 정말 날씨가 따뜻해지나 봐요. 예, 저도 올해는 이 몸 좀 만들어야 되는데. <laughs> 어, 그리고 드디어 이번 이십오 위권 내에는 오리지널 앵그리버드는 보이지가 않아요. 어, 시즌도 십이 위인데 앵그리버드 시대 이거 지는 걸까요? 어쨌든 이번 유료 인기 순위 상위권 내에는 음악, 건강, 생산성 등 뭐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의 앱들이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번엔 무료 순위 살펴볼게요. 일 위는 출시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일 위에 올라온 게임 앱입니다. 한북 그리기거든요. 한북 그리기는 터치를 한 번도 떼지 않고 도형을 그리는 게임인데요. 일명 머리가 좋아지는 게임이라고도 합니다. 우리 이거 한국을 뛰어넘어서 세계 기록이야 도전해보자고요. 이 위는 어플 소개 어플. 음, 이게 뭔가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플을 소개하는 앱이에요. 판도라입니다. 삼 위는 모바일 브라우저 앱 돌핀 브라우저가 차지했고요. 그리고 구 위는 어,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세기의 불가사의 도서 앱입니다. 그리고 아마 이거 메시지로 받아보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. 점쟁이 흑룡이 십육 위를 차지했습니다. 아, 이거 근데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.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참 잘해. <laughs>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이번 무료 앱은 처음 보는 앱들, 그 중에서도 라이프스타일 앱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게임 앱 순위를 살펴볼게요. 게임 앱 일 위는 미니모터 레이싱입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이 게임 좀 의심 간다고 했었잖아요. 그런데 이거 진짜 와, 이거 박진감도 넘치고요. 막 짜증도 나는 그런 게임이더라고요. 아니 이게 예전에 그 오락실에서 하던 게임 있어요. 띠리디리디띠 이거 혹시 기억나시나요? 방구차 게임. 그래, 이거 방구차 게임이랑 되게 비슷해요. 쓰리디 방구차 게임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위는 더 로스트 시티입니다. 머리를 굴려가면서 좋은 그래픽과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. 그런데 아이, 뭐 큰 여운은 없더라고요. 저 이거 두 시간 만에 클리어했습니다. 두 시간 만에. 삼 위는 알피지 게임 크림슨 하트, 사 위는 제가 라이트로 했다가 결국 구매까지 해버린 아주 격하게 재미있었던 심심풀이 땅콩 게임 탱크 히어로입니다. 아, 이거 괜찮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칠 위는 그랜드 프릭스 스토리, 팔 위는 포켓 아카데미입니다. 이번 주는 새로운 게임 앱들이 참 많네요.
이번에는 앱마스터 요기요가 선택한 베스트 앱 소개해드릴 차례인데요. 어, 여러분 혹시 인터넷으로 번역기 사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? 번역기 꽤나 유용하지만 사실 이십사 시간 무거운 컴퓨터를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앞으로는 우리 앱으로 번역기를 사용해 보자고요. 슬릭하고 이해하기 쉬운 사용자 인터페이스, 빠르고 쉬운 번역, 오십이 종 언어, 텍스트를 음성으로, 가로 디스플레이 모드, 회화집, 기록, 친구들과 사교하기. 바로 아이핸디 번역기 프로입니다. 문장을 적기만 하면 영어는 물론이고 일본어, 태국어, 중국어 등등 뭐 총 오십이 개국의 언어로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요. 거기에 번역된 문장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. 정말 우리가 기다렸던 가장 강력하고 이해하기 쉬운 그런 어플이 아닐까요? 네. 아이핸디 번역기 프로 앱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딜 가도 문제없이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이 한마디로밖에 표현이 안 되네요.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AppsNEWS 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 부에서는 한 주간의 아이티 주요 뉴스와 앱스뉴스의 자랑, 앱스뉴스의 대표 코너 원주와 아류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부도 꼭 함께 해주세요. 똑똑한 앱 문화의 선구자 AppsNEWS.